애브리 오시, 오시, 애브리 오시. 애브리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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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지 마 내려가, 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. 나 페이크 될 거야, 나 페이크 될 거야, 나 페이크야, 나 페이크, 나 페이크야, 나 페이크야, 나 페이크야, 나 페이크야, 나 페이크야, 나 페이크야. 아직 대기, 올라올 정도 기다려 기다려요. 아직 괜찮, 괜찮, 괜찮. 애브리 샬로잉 기지팔, 오, 샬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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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리 2팔팔팔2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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스팔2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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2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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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이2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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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
에브리 노스웨.. 스 s are 스 o u 스 h 로 s o 스 t 스 e 스 s t row, s o u 스 h 스 a s t row, f u l 스 o 스트로 i a w 스 will be s 웨스트 h w e 스 t row, I think the southwest row, southwest row, 우리 지연됐어 <목소리를> Okay, okay. every inside t h r e 아니 o u 아니 아니 e e two, 오케이 오케이 three, two, t h r 내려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hree, two, three, t 나이스 h r e e t 스 o three, t 스 o three, 디 w o three, two, three, t 그 o three, two, t 그 r e 그 t w 그 three, two, t 이 r t 풀티펜 풀티펜 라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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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스 이스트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에브리 인사이드 인게지 파일두 쓰리 가만 어가어한 집마 마마마가이스나이스나이스 에이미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더봐더봐더봐더봐더봐라라에리이 체인지 이 체인지 사우스 웨스트 사우트 사우스 웨스트 스스 사우스 웨스트 어인어게지 빠졌어 딜과 에브리 딜풀 한초 나라백사 나 다냐 여기 인사이드 바로 가야 인사이드 파 어? 아팔총리급몇 초? 3초, 3초 애브리 인사이드 볼게 인사이드 파오 쓰리 투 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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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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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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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브리 요거 인사이드 큐터백큐터백큐터백 이게 오초 이게 초 디핀 미더 디핀 미더 디핀 미더 에 애브리 이스트 와, 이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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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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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트. 받이 살려도

콜라 삭제 콜라 삭제 콜라 삭제 얘네 왜 네, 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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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 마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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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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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런 얘네 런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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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새끼, 뒤에 그 타고요.